안녕하세요. 고양동의 대륜신당입니다. 오늘은 2019년 하반기 10월 뱀띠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삼재라고는 하나 하반기로 가면서 그다지 나쁘지는 않네요. 31살 기사생 뱀띠, 직장 문제로 어려웠던 분들은 직장이 안정되고 취업을 못하신 분들은 취업문이 열리는 시기예요. 그리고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이성운이 들어오는 시기여서 좋은 배필을 만날 수 있는 운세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43살 정사생 뱀띠, 머리는 좋으나 이럴까 저럴까 생각이 많네요. 나를 낮추고 겸손해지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자녀분들로 인해서 신경 쓸 일이 생기네요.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님은 강압적인 자세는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과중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셨으면 좋겠네요. 55세 을사생 뱀띠, 사고수, 관재수, 구설수 따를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문서에는 운이 들어오니 문서는 잡으셔도 되는데 심사숙고해서 잡으셔야 할 것 같네요. 건강은 특히 위장 쪽을 조심하시고, 투자나 사업체를 변동 이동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하지 마시고 신중을 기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67세 계사생 뱀띠, 성주운이랑 삼재가 같이 들어오고 상문수도 있네요. 상가집은 가급적 피하시고, 건강은 호흡기 질환이 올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띠별 영상입니다. 참고만 하세요. 감사합니다.